우정잉 폭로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뭐 섭외하려고 그랬거든요, 여러분들. 저 진짜 여러분들 어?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그냥 그냥 안 돼요. 아니 이유도 말 안 해, 여러분들. 야, 아니 이유 정도 말해줄 수 있잖아. 아, 저 그냥 안 돼요. 어? 아니 이유 정도 말해줄 수 있잖아.
아, 타요 해명해주세요. 아, 타요. 아, 이걸 결국 폭로를 하시네. 아, 카톡을 공개했다고요? 나도 폭로 갈게요.
왜요?
어, 언제 몇, 몇 월 며칠에 무슨 게임 하는데 하실 이랬는데 그냥이 아니고 그날. 아니 그날. 아니 그날 안 된다고 한 거라고요. 그날.
아니 아, 그냥 안 돼요.
그냥이 아니고.
아니 나 처음 봐서 아 그냥 안 돼요라고 하는 사람 나 처음 봤어요, 여러분들.
그냥 안 된다 아니고 그날 안 된다고 한 거라고요.
돌려서라도 말하잖아. 어?
그날 안 돼요. 다음에 해요. 그냥 안 된다 미안해. 이제 안 물어볼게. 또 불쌍한 척.